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오늘은 테일봇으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테일봇의 이 부분을 떼어내서 바로 이 부품을 이렇게 끼워주면 되고요. 펜을 여기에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 맨 처음에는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회전하는 동작을 4번 반복하면 되겠죠? 반복 버튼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자, 이제 실행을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원이 잘 그려졌는지 테일봇을 한번 치워볼게요. 어때요? 원이 이쁘게 그려졌죠? 꼭 왼쪽으로 돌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. 오른쪽으로 회전해 볼게요. 오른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실행! 이렇게 노란색으로 이쁜 원이 그려졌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더 복잡한 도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하나만 끼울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대편도 빼서 여기도 이렇게 커넥터를 끼울 수가 있고요. 펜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하나씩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. 코딩은요, 앞, 앞, 오른쪽 이 동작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반복. 실행! 이렇게 멋진 그림이 그려졌습니다. 이번에도 새로운 도형을 그려볼게요. 이번에는 새로운 도형을 그려볼게요. 오른쪽, 오른쪽, 앞, 앞, 오른쪽, 오른쪽. 실행! 이렇게 멋진 도형이 그려졌습니다. 여러분도 테일봇을 이용해서 재밌는 도형을 그려보세요.